이제 stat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아, stat은 이제 겨울방학 때 나머지 진도 다 나갔고 그 다음에 챕터 십이까지 거의 다 끝난 상태고요. 그 다음에 지금은 아, 이 봄방학 때 포커스는 뭐냐면 에프알큐들, 그 다음에 엠씨큐들 요거 두 개를 이제 좀 집중적으로 할 거예요. 에프알큐는 사실은 다 나와 있어요. 이미 공개가 돼 있고 그 문제가 없어서 못 풀진 않아요. 하지만 stat은 사실 혼자 공부하기가 조금 힘들어요. 에프알큐도 그렇고. 왜냐하면은 문제를 풀어서 formula를 적용해서 답이 제대로 나온다고 만점을 받는 게 아니에요. 불행하게도. 그래서 얘는 아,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은 그 에프알큐에서 작성하는 요령이 있어요. 그냥 수학하고는 좀 동떨어져 있는데 뭐 글씨를 잘 쓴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물론 그럼 좋지만 음, 여러분들이 작성해야 되는 스타일이 있어요. 그거를 어긋나기 시작하면은 점수가 굉장히 안 나와요. 여러분들이 다 맞췄다고 생각해도 한 반밖에 점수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진짜로. 그래서 그런 경우를 때문에 이제 성적이 안 나오는데 아, 수학은 다른 뭐 에이미까지 갔는데 AP Stat이 사 점이면 이상하잖아요. 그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아, 그래서 그런 거를 prevent 하기 위해서 에프알큐 작성 요령 이거 어, 전체적으로 다 요령들이 있기 때문에 아, 이거는 주의하셔서 들어야 되고 엠씨큐 같은 경우는 뭐 몇 번 풀어보면 되긴 하는데 이것도 역시 이제 그 연습이 많이 필요하죠. 사실 이제 학생들이 스스로 얻기에는 힘들 수 있는 엠씨큐 세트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접근하고 뭐 여러 문제를 풀어보는 겸해서 이제 그, 아, 이 봄방학 강의는 사실 의미가 굉장히 있죠. 아, 뭐 상기사항은 컴퓨터 사이언스건 이제 AP Stats건 둘 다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하여튼 실전 문제 풀이, 그 다음에 모의고사 이런 걸 위해서 어, 보내주시면은 열심히 트레이닝을 시켜서 grilling을 열심히 잘해서 들들 볶아서 음, <laughs> 그 하여튼 아, 뭐지, 그래서 제가 잔소리를 많이 하는 건 아니에요. 오히려 좀 쿨한 편인데 하여튼 열심히 트레이닝 시켜가지고 아, 오월 마지막 이제 오월에 가서 좋은 결과가 있던 이 삼월이고 오월 요, 요 날이죠. 이때 좋은 결과가 있도록 한번 어, 열심히 노력해 볼게요. 자, 그러면 수업 시간에 봐요.